에이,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무슨 일이죠? 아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 예. 후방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안 좋. 에이, 뭔 일 있어요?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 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음,
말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하늘에서 죽음이
에이, 깜짝이야.
사신이 두렵지 않나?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지. 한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예, 대장님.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자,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부속 건물 완성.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들 들어. 출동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 좀 보겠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굉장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조준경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계속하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알았습니다. 이번엔 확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어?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한바탕 쓸어볼까?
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변신 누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예.
여기는 사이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셨다.
한바탕 쓸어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하면 된다. 명령 받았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물론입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바로 이거야. 용기 있는 자에겐 운이 따르지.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전진.
전쟁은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다음은 출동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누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중.
구송 준비 완료.
제대로 한방 먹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자, 빨리 빨리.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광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이번엔 확실하겠지.
오늘 딱 걸렸어.
광물이 부족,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뭐야? 깜짝 안 좋은 일인가? 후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힘 좀 써볼까?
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드디어 시작이군.
아, 갑니다. 간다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움직여 볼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나 빨리 빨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움직여 볼까요?
명령을 내리실. 다음, 자, 다들 들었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아이고, 나좀 더 움직여 볼까요?
다음은 누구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 좀
동맹 기지가 고갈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쟁을 시.
이번엔 확실.
더 움직여 볼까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계속하세요. 시키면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